광명 시내폴리스. 네. 예, 지금, 예. 예. 참, 뭐, 목사, 예. 참. 야, 어우, 막, 이제 비 올 것 같아, 쏟아질 것 같아, 한 바퀴. 지금 또 이제 다 오갑니다. 아이고, 그래도 목사님, 참, 박 목사님하고 드라이브 한번 가셔야죠. <laughs> 드라이브 한번 하셔야죠. 어? 아, 저도 여기 들렸다가 내려갈까 생각 중이네요. 아, 공주, 공주 쪽이나 청양 쪽 한번 들릴까. 공주에도 음, 그, 아, 그 유- 네이버에 그 밀키트 또 공장이 있어요. 밥앤 어인가? 밥앤 잠깐만. 아, 아, 예, 밥, 밥, 밥앤. 예, 예. 거기가 저하고는 아직 그, 저, 막역하죠. 저하고 막역한 분인데.
인역 일 킬로미터 앞 팔십 킬로미터 구간 단속 끝났수다.
약 일 킬로미터 앞 시속 팔십 킬로미터 구간 단속이 종료됩니다.
저 밥앤. 좀 그럴까, 거기를 들렸다 갈라 갈까 지금 고민이네요. <coughs> 사무실을 들어가야 하나. 네, 네, 저야 뭐 그냥 오늘은 일 있어서 잠깐 뒷보는 거고
약 오백 미터 앞 시속 팔십 킬로미터 구간 단속이 종료됩니다.
오백 미터 앞 팔십 킬로미터 구간 단속 끝났수다.
사무실을 들렸다 오니까 아유, 지금 아직 계획은 없네요. 아이고, 참. 아무, <laughs> 아무튼 목사님 또 한번 전화 드리겠습니다. 여 근처 다 왔습니다. 예예.
호설 식당 팔십 킬로미터 구간 단속 끝났수다.
예. 전화 드리겠습니다.
신고가 이씨.